네, 이렇게 코로나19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2주 더 연장된 가운데 새해 연휴에도 울산 지역의 번화가는 한산했습니다. 임시 휴업하는 가게들이 속출했고 그나마 문을 연 가게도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올해 첫 주말 표정을 김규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해 첫 주말, 예년 같으면 사람들로 붐볐던 거리가 한산하기만 합니다. 마스크 쓴 행인들만 드문드문 눈에 띄고 상가에서 흘러나오는 음악만이 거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집합금지명령 안내서가 붙어있는 상가 출입문은 굳게 닫혀있고 새해 시작부터 코로나19로 임시 휴업에 들어간 상가들이 속출했습니다. 연휴엔 손님이 찾지 않을까 혹시나 하는 기대에 문을 연 가게에도 손님들의 발길은 뚝 끊겼습니다. 인기 음식점조차 일부 단골 손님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연말 특수 실종 등 최악의 한 해를 보낸 자영업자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2주 연장 소식에 한숨만 나옵니다.
30에서 50 사이 그 정도밖에 매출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반 이하로 떨어졌네요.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연휴를 집에서 보내는 시민들이 많아지면서 이곳 태화강 국가정원 등도 하루 종일 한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울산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은 영하 4도에서 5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다고 울산기상대는 예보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